안녕하세요. 고양이 스케치북의 서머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컬러링북인 나의 첫 가드닝 수채화 컬러링북을 소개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 색칠도 해볼게요. 출판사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어요. 앞에는 이렇게 단단한 표지고요. 두께도 꽤 두껍고 수채화 컬러링북이라서 종이가 되게 좋아요. 한 장씩 넘기면서 보여드릴게요. 그림 그리신 분이 고은정 작가님인데 별나라 작가님으로 유명하세요. 유튜브 채널도 있고 클래스 101로 온라인 수업도 진행하고 계세요. 그런 거 같이 보면서 하시면 또 더 좋을 것 같아요. 컬러링북도 여러 가지 내셨는데 이번 책은 가드닝 컬러링북이라서 정원과 꽃 이런 그림들이 많이 나와요. 앞에는 자주 하는 질문도 나와 있고요. 여기는 연습 페이지로 색상환을 칠해볼 수도 있고 물감 농도도 표현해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두 가지 단계로 표현해볼 수 있게 화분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. 여기는 5단계로 표현할 수 있는 그림이고요. 여기까지 다 연습하는 페이지이고요. 이제 컬러링 페이지가 시작돼요. 여기서부터 컬러링 페이지가 시작되는데요. 이렇게 컬러링 페이지가 한 번 더 반복돼요. 여기 뒷면은 편지지로 쓸 수도 있고요. 뜯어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두 페이지를 다르게 색칠해봐도 재밌겠죠? 원본 그림 아래에 컬러 차트가 있어서 어떤 색깔을 사용했는지도 나와 있어요. 되게 세세하게 예쁜 책인 것 같아요. 그림들도 너무 예쁘고 꽃이랑 정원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재밌게 칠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꽃 이런 거 좋아해서 집에 식물도 키우고 있는데 이런 책 너무 좋아요.
그림 스케치도 연필로 한 것 같은 세밀한 스케치라서 색칠했을 때 더 멋스럽게 표현이 가능할 것 같아요. 넓은 풍경 페이지부터 단순한 식물 하나 정도 있는 그런 페이지, 나비가 있기도 하고 다양한 그림들을 칠해볼 수 있어요. 책도 180도로 쫙쫙 펴져서 색칠할 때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. 표지에 나왔던 그림이네요. 여기서부터는 얇고 매끌매끌한 종이에 진하게 스케치가 나와 있어요. 다른 종이에 옮겨 그릴 수 있도록 한 번 더 나와 있는 거예요. 처음에 워밍업부터 컬러링 페이지들, 그리고 마지막에 옮겨 그릴 수 있는 먹지까지 되게 알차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한번 칠해볼게요. 컬러링 페이지의 맨 첫 장인 정원 도구들 페이지를 한번 칠해볼게요.
네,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수채화로 해봤는데 물감도 되게 잘 먹고 재밌었어요. 뒷장에 있는 것도 나중에 다른 색깔로 한번 칠해보려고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빠잉!